안녕하세요. 최재천입니다. 최재천의 책갈피 오늘은요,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책과는 전혀 다른 유형의 다른 특징을 가진 그런 책을 먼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책은 처음 늙어보는 사람들에게. 제목이 재밌죠? 재밌다고 표현하는 게 어폐가 있습니다만, 다들 사실 처음 늙어보는 거죠. 태어나는 것도 처음이고, 그렇죠? 젊음도 처음이고, 중년도 처음이고, 늙어가는 것도 처음이고, 죽음도 당연히 처음이겠죠. 인생을 생로병사로 크게 묘사들 합니다만, 처음 늙어보는 사람들에게 대한 지혜서입니다. 51년생인데요. 마이클 킨슬리라는 분인데, 디트로이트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고 72년에 하버드 졸업했고, 그 뛰어나다는 로즈 장학금 클린턴이 받았다는 옥스포드 다녀왔고, 다시 하버드 로스쿨로 왔고, 조지 워싱턴대 로스쿨에서 변호사 자격 취득했고, 유명한 칼럼니스트가 됐고, 마지막엔 이코노미스트 편집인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탁월한 언론인 아니겠어요. 그러던 42살의 나이에 파킨슨씨 병을 선고받습니다. 이건 노인들의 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킨슨씨 병을 앓다가 8년 뒤쯤에 사람들한테 알린 겁니다. 사실은 내가 파킨슨씨 병을 앓고 있어. 그러니까 남들보다 이제 베이비 부머잖아요. 미국식 기준으로 제2차 세계대전 이후로 태어난 베이비 부머인데, 베이비 부머 중에 가장 먼저 파킨슨씨 병 때문에 노화를 경험한 거죠. 그래서 처음 늙어보는 사람들에게 내가 늙어보니까 이렇더라, 이런 지혜, 경험, 늙어가는 것의 의미, 이런 것들을 먼저 경험하고 먼저 깨달은 사람으로서 전달한 책입니다. 특히 번역자가 쓴 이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키케로의 말인데요. 너 늙어간 노년이 불만스러운 이유는 네 가지다. 첫째, 활동이 자유롭지 않다. 둘째, 체력이 쇠약해진다. 셋째, 육체적인 쾌락을 느낄 수 없다. 넷째, 죽음이 곧 다가온다. 맞죠? 하지만 그럴수록 노년에 맞서는 가장 훌륭한 무기는 학문을 익히고 미덕을 널리 실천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미덕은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인생을 값지게 살아왔다는 자의식과 수많은 미덕을 행했다는 기억은 어마어마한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다. 앞부분은 일종의 팩트 같아요. 노년이 불만스러운 이유. 뒷부분은 스토아학파의 전형적인 철학사상이었어. 우리는 살아있는 시간보다 더 오랜 시간을 죽어 있어야 한다.
최근에 어느 뉴스를 보니까 일본에는요, 종활 페어라는 게 대단한 유행입니다. 종활. 되게 일본 단어들이 나중에 한국 들어오죠. 우리도 곧 들어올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마칠 종자, 생활할 때 활자. 그러니까 인생을 마치는, 생활을 마치는 종말 페어예요. 그래가지고, 뭐 일단 관, 결혼, 아니, 장례식 이런 거죠. 그래서 거기에는 일본은 이제 결혼식은 서양식으로 하지만 그 장례식은 불교식으로 하잖아요. 스님들이 나와서 상담을 해줘요. 그 다음에 공원묘지, 이런 묘지들이 와 상담을 해줘요. 그리고 묘지 순례를 해요. 나는 어떤 방식으로 죽음을 택하고 장례 방식을 택하고 장례 마지막 방식은 뭘 어떻게 할 건지, 수목장을 할 건지, 화장을 할 건지, 매장을 할 건지, 그 다음에 신사에 갔다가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 종활 프로그램이 이제 아트페어처럼 종활 페어를 하는데 아주 인기라는 거예요. 스스로 나서서 죽음을 자기 결정하고 준비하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이게 나이 탓인지, 저도 이제 50 중반을 가다 보니까 이런 책들이 잡혀지는 건지. 특별히 권하고 싶은 책이 순간 생각나는데요. 법정스님께서 좋아하셨던 늙어가는 것을 경계함인가 개로록이라는 책 있잖아요. 경계할 개자, 늙을 노자. 일본의 어느 그 여류라는 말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작가가 쓴. 물론 그분 나중에 좀 더 극우적인 발언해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싫어하게 됐습니다만, 그분이 특히 나이 들어가는 그런 뭐 중년의 경고, 뭐 노년의 경고 그런 책들을 많이 썼는데 정말 소프트한 겁니다. 이를테면 저도 얼마 전에 깜짝 놀랐는데요. 그 개로록 특징 중에 하나 이런 게 있습니다. 관절이 늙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우리 꽃게 있죠, 개. 개를 기르는 사람들이 관절이 고장났어요. 그래서 인공관절로 이제 개 입에다가 먹여주는 거예요. 못 씹어요. 그러니까 관절이 늙어가면 가장 먼저 늙어가는 신호라는 걸로 그런 식으로 실험 결과를 써놓고, 이를테면 화장실 문을 꼭 닫지 않는다. 이게 늙어가는 증거라는 거예요. 다들 우리 늙어가는 거, 죽어가는 거 그런 거 자꾸 회피하고 싶고 그런 이야기 하는 것 자체가 뭔가 불길하고 재수없고 기분 나쁘고 이런 이야기로 받아들이잖아요. 이제 뭐 그런 시대는 다 지났습니다. 담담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삶은 과정이고, 죽음은 마지막 우리를 완성하는 수단 아니겠어요? 방식 아니겠어요? 진솔하고 평탄한 어조로 먼저 늙어갔을 때 경험이 이렇더라, 사람들은 어떻게 놀래더라, 한번 재미있고 가슴 아프게 읽을 수 있는 의미 깊은 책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명성, 명판 이런 건데 평판. 토론토 대학 교수인 잭슨이 2015년에 출간한 저서 불멸을 쓴 사람들에서 문학적 평판에 관한 문제를 제기했다. 그녀는 명성, fame이란 생전에 얻을 수도 얻지 못할 수도 있는 것인 반면 평판, reputation은 세상을 떠난 뒤에야 얻어지는 것이라고 정의했다. 명성과 평판의 차이를 이런 식으로 번역을 했거든요. 설명을 했거든요. 아, 좋아요. 예, 명성은 그렇다 치고 평판은 세상을 떠난 뒤에 얻어진대. 죽은 다음에 평가받는 거, 그게 역사 속에 남는 거, 이게 평판이라는 그런 구절들이 삶과 죽음 의미에 대한 재미있는 그런 잠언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